이번에는 유동규.
네. 유동규가 누구야?
아, 있잖아요. 이게 그
나 요즘 뉴스를 안 봐가지고 잘 몰라.
이재명 의원 측근이었다가 등에 칼 꽂으신 분.
예, 이재명, 아, 배신은 배신이구나.
<laughs> 아무튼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이분이 1969년이거든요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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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사진으로 알려드릴게요. 잠깐만, 이거 생년월일을 잘 몰라서
응, 응.
사진.
음, 음. 안 보여.
예. <laughs>
죄송해요. 노안이 왔어. 응, 응.
이분이 지금 이번 총선에 출마를 하거든요.
아,
뭐 이재명 의원을 잡는다고 출마를 한다고 하는데
아,
이분의 운이 좀 어떤지, 그리고 이재명 의원과 대결을 했을 때 누가 이길 것인가.
응, 응, 응. 왜 미친 짓을 하고 그러지?
<laughs> 또 왜 미친 짓을 해요? 운이 좋을 수 있잖아요.
육구 기유생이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대요. 올해 갑진년 운기에, 예? 좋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오히려 운기는 내가 봐서는 이재명 씨가 더 나은 걸로 보이는데요. 뭐 이재명 씨랑 뭐 둘이 붙는다 그러면은 지겠지만 뭐 이재명 씨랑 완전히 둘이 붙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민주당 사람하고 붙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사람 성격 자체가 예민하기 때문에 무엇을 얘기를 해도 있잖아요. 귀에 담지를 못하고 내 자신만 PR하려고 생각해. 여러 사람의 소리를 못 듣는다 소리가 나와요. 주변에서 말리고 말리고 해도 그래도 뭐 내가 나 잘났다고 나오니 어떻게 보면 PR일 수도 있죠. 그렇게 보면 뭐 반대로 생각하면 이런 사람이다라고 내가 PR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경향이 아닐까라는 생각하는데 그냥 PR?
운은 좀 어때요, 이분?
아까 얘기했잖아. 왜 미친 짓 하냐고.
아, <laughs> 그 대결, 만약 두 분이서 대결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못 이긴다?
이기겠어요? 아무리 그래도 그 기국이 있는데. 그리고 이분은 아니 본인이 봐봐. 처음 본 사람하고 자주 본 사람하고 어쨌든 지랄을 하든 뭐하든 100%에서 50대 50이면 업적이 있고 50%는 욕을 처먹는다 해도 업적 있는 사람을 뽑겠어요? 아니면은 그냥 생짜 모르는 놈을 뽑겠어요? 왜 얼굴이 왜 그래? 썩썩 왜 그래? <laughs> 왜 말을 못해? 얘기를 해봐, 얘기를. <laughs> 어? 이 사람도 내가 봤을 때는 PR 하려고 나오는 거지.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선거에서는 PR이지 나중에 뒷일을 보고서 일을 한다? 그 소리밖에 안 나오는데요.
아무튼 안 된다.
아무튼 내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되겠다. 그러죠. 떨어지겠다.